여러분, 입마이그를 만들어가 돈까스 먹을 때, 새우튀김 먹을 때, 양념 후라이드 치킨을 먹을 때, 샌드위치 해먹을 때 등등등 뿌리가 무면 찌개줍니다. 겁나 후다닥 핥아드리고 사라질게예. 먼저 볼에다가 꽃소금 오분의 일 스푼 이 그램, 설탕을 깎아가 반 스푼 오 그램, 간마늘 한 스푼 이십 그램, 절대로 썩지 않는 시판 자파꿀 아무끼나 한 스푼 십 그램, 사이다를 탄산 빠진 것도 되고 메이커 상관없이 네 스푼 삼십이 그램, 그리고 다이어트의 주적 중에 대가리급인 마요네즈를 쭉 짜가 여섯 스푼 구십 그램, 마요네즈랑 쌈박질을 할 다이어트의 선봉장 플레인 요거트를 갖다가 꾸덕하게 나오는 거는 요래요래 두 큰술 푹 퍼가 넣어주고, 좀에 묽은 거는 세 스푼을 넣어가 오십 그램을 부어주고, 바질이 있으면 두세 꼬집 정도 넣으면 좋은데 우리 집에는 그딴 거 안 캐야 그러시는 분들은 저처럼 생략하시고, 돈가스는 비싼 거 쓸 필요 없이 싸굴 빼도 개안으니까 노릿노릿하게 굽어줍니다. 이거는 처음에 말씀드렸던 돈까스 새우튀김은 푹푹 찍어가 먹고, 양념 후라이드를 먹거나 샌드위치를 해먹을 때는 너무 푹 바르지 말고 다른 양념을 보조한다는 느낌으로 슬쩍 낀가가 뿌려주면 한층 더 맛있고 먹을 수가 있고, 다이어트 중이라 발사믹 소스를 뿌린 야채를 먹는데 도저히 이거는 내 갈 길이 아니다 싶으시면 걷다가 적당히 발라가 먹어도 맛있습니다. 그러고 피클을 잘게 잘게 다지가 쓱 까주면 생선가스랑도 겁나 잘 어울리니까 한번 활용해보이소. 뭐 우야둥둥 절 따라 돈까스 굽어주신 분들은 접시 플레이팅 같은 거는 설거지거리만 늘어나니까 그냥 도마 위에서 돈까스를 적당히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준 다음에 돈까스니까 돈까스 소스를 치덕치덕 뿌려주시고, 맹그러놓은 소스를 갖다가 알을 촉촉하게 적사줄 마이 듬뿍 뿌려줍니다. 그러고 내는 으르야 하시는 분들은 땡초를 고마셀에 두세 개를 잘게 잘게 썰어가 위에다가 듬뿍 뿌리가 한번 드셔보이소. 그러면 진짜 어디에서도 듣도 보도 경험하도 못한 돈까스 이거 진짜 맛있으니까 꼭 한번 구워가 요래가 드셔보이소. 간단한 밥 반찬으로 술안주로 찌개줄 기라예. 시청해주시가 감사합니다.